당신의 한계를 부수는 유일한 방법, 지금 당장 압도적으로 실행하라. 오늘도 당신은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나요? 모든 준비가 끝난 뒤에 시작하겠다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냉정하게 말하겠습니다. 그 타이밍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망설이는 사이 누군가는 이미 시작했고, 당신이 고민하는 사이 누군가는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인생은 생각하는 자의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자의 것입니다. 이천 년 전의 철학자도 오늘날의 억만장자도 입을 모아 말하는 진리가 여기 있습니다. 먼저 로마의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는 전쟁터의 먼지 속에서도 이렇게 썼습니다. 앞으로 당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당장 선한 사람이 되라. 당신은 나중에 잘 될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나중이 올지 안 올지 누가 알 수 있습니까? 아우렐리우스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죽음은 늘 당신 곁에 있으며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통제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행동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완벽한 계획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당신의 영혼이 부끄럽지 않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현대로 넘어와 봅시다. 농구의 전설 코비 브라이언트는 어땠습니까? 그는 남들이 잠든 새벽 네 시에 코트에 나갔습니다. 그는 재능이 부족해서 연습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한계를 매일같이 부수기 위해 스스로를 몰아붙인 것입니다. 코비는 말했습니다. 포기하는 것은 쉽다. 하지만 끝까지 해내는 것은 습관이다. 당신이 오늘 운동을 거르고 공부를 미루고 업무를 대충 처리하는 그 순간 당신은 포기하는 습관을 기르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고통스럽더라도 한 걸음 더 내딛는 순간 당신은 승자의 뇌를 장착하게 됩니다. 강렬한 도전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던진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십시오. 만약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오늘 하려는 일을 정말로 하고 싶은가? 이 질문 앞에 서면 모든 두려움과 체면, 실패에 대한 걱정은 사라집니다. 오직 본질만 남습니다. 당신을 주저앉게 만드는 타인의 시선이 무슨 소용입니까? 실패해서 창피할까봐 무섭습니까? 잡스는 죽음이야말로 우리 삶에서 가장 훌륭한 도구라고 했습니다. 잃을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비로소 진정으로 행동할 용기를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나폴레옹 힐은 말했습니다. 기다리지 마라. 시간은 결코 딱 좋은 때가 없다. 당신이 서 있는 곳에서 당신이 가진 도구를 가지고 시작하라. 그러면 더 나은 도구가 길을 가다 나타날 것이다. 우리는 늘 더 좋은 장비, 더 많은 돈, 더 넓은 인맥이 갖춰지길 기다립니다. 하지만 성공은 결핍 속에서 싹틉니다. 지금 당신 손에 쥐어진 보잘것없는 도구가 당신의 운명을 가꿀 열쇠입니다. 부족함을 핑계 삼지 마십시오. 부족함이야말로 당신이 창의력을 발휘해야 할 지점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움직입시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제안
합니다. 첫째, 오 초 법칙을 적용하십시오. 무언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 오, 사, 삼, 이, 일 숫자를 거꾸로 세고 바로 몸을 일으키십시오. 뇌가 당신을 설득할 시간을 주지 마십시오. 둘째, 매일 아침 가장 하기 싫은 일 하나를 먼저 끝내십시오. 마크 트웨인은 아침에 살아있는 개구리를 한 마리 먹으면 그날 남은 시간 동안 그보다 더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가장 큰 고통을 먼저 처리할 때 압도적인 자신감이 생깁니다. 셋째, 기록하십시오. 당신이 오늘 무엇을 실행했는지, 무엇을 미뤘는지 단 세 줄이라도 적으십시오. 피터 드러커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실행력을 데이터로 마주하십시오. 변명은 기록에 남지 않습니다. 오직 결과와 행동만이 기록될 뿐입니다. 이 세 가지를 딱 칠 일만 반복해 보십시오. 당신의 정체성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특별해지길 원하면서 왜 평범한 사람들처럼 행동합니까? 남들이 쉴 때 쉬고 남들이 놀 때 놀면서 어떻게 다른 인생을 꿈꿀 수 있습니까? 성공은 고통의 대가입니다. 성장은 불편함의 결과입니다. 안락한 침대에서 나와 차가운 현실로 당신을 던지십시오. 근육이 찢어져야 더 단단해지듯 당신의 정신도 한계에 부딪혀 깨서야만 더 큰 그릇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붓다는 말했습니다. 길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다. 당신이 가야 할 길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다만 행동하지 않기에 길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한 발짝을 떼는 순간 그 다음 길이 열립니다. 안개 낀 산길을 걷는 것처럼 당신의 시야는 당신이 전진한 만큼만 넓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생각만 하지 말고 제자리에 서 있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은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오늘 하루에 대해 떳떳할 수 있습니까? 스스로에게 속삭였던 수많은 약속 중 단 하나라도 지켰습니까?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끄고 당신이 미루어 왔던 그 일을 시작하십시오. 내일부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의 위대한 여정은 결심이 아니라 첫 번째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의 심장을 뛰게 했다면 그 에너지를 행동으로 바꾸십시오. 당신의 변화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당신이 오늘 바로 실행할 한 가지를 댓글로 선언해 보십시오. 선언하는 순간 책임감이 생기고 실행력이 높아집니다. 저는 더 강력하고 지혜로운 통찰을 담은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